안 돼?
안 돼. 유튜브 찍고 있어요, 지금. 찍고 있어요.
왜 안 돼? 왜 안 돼?
이거 더블 각당
빨리.
포기.
포기.
그러면 아, 아니요, 감사합니다.
아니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할게요.
어?
어, 뭐야?
이게 뭐지? 아, 나 저, 나 이거 알아.
여러분, 그냥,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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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그냥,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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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일 단계.
이거, 아니, 아니, 저도, 아, 저도, 저도 한번 해봐야죠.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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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단계 먼저 할게요.
아, 저도 한번 해봐야죠. 아, 보석 못 먹었죠.
야, 그냥, 근데 이거, 이거, 약간 이거 진짜 유튜브에서 찍고 있는 거야?
네, 찍고 있어요.
진짜?
네.
아! 야, 씨, 이겨!
네, 이십삼 볼.
아, 나 지금.
아, 지금 도움말. 키틴이 좀 참아요.
아, 진짜. 뭐라고?
그렇다면 나는
아, 진짜, 그래. 아, 진짜 쓰면 안 되지.
알겠어.
일 번 볼.
내가 보석을 다 먹으면 너 이기는 거야.
헐.
내가 이기죠.
야, 야, 당이 없다.
아, 아, 한 번만 더.
아!
아, 진짜, 아, 진짜로.
야, 아, 안 돼. 아, 그 진짜 안 되지요.
아! 더블 파는 엄마 폰 바꿔요.
엄마 이거 가, 빨리. 우와, 자동차!
아, 자동차 박아, 박아도 안 죽어, 자동차는요.
진짜?
어.
역시 짱 좋아, 역시.
난 처음부터 설치하고 핫파티를 하겠어.
뭐야? 안 죽는다면서!
아니, 아까 한 번 박았잖아요, 먼저. 아니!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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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냥 한 번이 끝이야. 잠깐만.
아니, 유튜브에서 이름 어떻게 올릴까, 너?
나 그냥, 나 그, 그냥, 너 마음대로 해.
주전자님.
처음부터 설치하고 핫파티를 하겠어.
안 돼.
그래, 핫파티. 아, 잠깐.
그러면, 어, 너 뭐야?
네, 저요? 저 김케민이에요.
나는,
아, 이쪽에서, 이쪽, 이쪽, 이쪽.
라띵으로 올려, 라띵.
라띵? 오케이요. 라띵님과 함께.
어.
살다, 살다.
야, 야, 근데, 근데 이거, 이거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왜 찍고 있어요? 찍어서 올리면 유튜브 들어간 거예요. 제가 모빌진으로.
진짜 못하군요. 근데 나보단 다른. 제가 아까 이거 한 게임 했어요. 자, 이거 아, 아이고, 얼씨구, 절씨구.
아, 사십육. 아. 근데 이거, 이거.
나는 나 이거 설치하고 핫파티를 하겠어.
근데, 근데 이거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다른 단계도 해봐요.
네, 알겠어요. 왜 안 돼?
제가 제, 어, 제가 재밌는 단계 한 개 알아요.
나 줘봐. 야, 이게 어려운 단계 하려 그러죠?
아니요, 어려운 단계 아니에요. 뭐였더라, 그게?
나 줘봐.
잠깐만요, 잠깐, 잠깐, 잠깐. 이쪽에서 단계 누르고, 할로윈 탈출?
잠깐만, 이거, 이거 너무 어려운 것 같고, 할로윈 탈출?
제가 재밌는 거 알아요. 뭐, 아니, 아, 할로윈 탈출요?
이거, 이거, 이거 할로윈 탈출할 거야.
이거 new, new인데요.
네.
두 개 필요해요.
어,
제가 연구를 아까 더블 보상 못 받아서 못 깨요.
아, 진짜. 잠깐만 하면 돼요. 광고할게요.
네, 광고 편집해서.
네.
할게요. 이거 할로윈입니다.
할로윈 죽으면 끝나.
아, 왜, 왜, 얘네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하, 하.
할게요. 아.
빰빰빰.
근데 얘, 저 이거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어, 미라공이다, 미라공.
왜 그래요? 아!
아, 잠깐만.
<laughs> 아, 이거 사야, 사, 사, 사요.
저 사, 사?
사.
사예요?
아, 다른 쓰면 안 되지. 농구공 써야죠. 아, 농구공이란다.
이게 해골 머리 바가지. 바가지! 아,
아니 이게 뭐야?
아!
제가 할게요. 제가, 여러분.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자,
롤링스카이 초보예요?
기다리세요.
아니, 저 초보는 아니죠.
아니, 그걸 누르면 어떡해요? 그걸 누르면 나.
아, 아, 왜 저, 왜 저 이렇게 돼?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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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렇게 되잖아요!
눈알탱이. 눈알탱이.
이게 아니고, 응.
눈알탱이 한 개 남았어.
눈색이, 어, 나 이거 할게.
아, 네. 사랑스러운 눈알탱이를 써버리다니.
<laughs> 네, 사랑스럽대요.
나
깨보, 안 돼요.
요
내가,
진짜.
동화를 한다.
어.
정말 재밌어요, 저거.
맞아요. 재미없어요. 아,
제 이름 부르지 마세요.
준서, 민서봐!
네. 저 민섭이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예. <laughs> 여러분, 지금 예, 이 아이의 본명은 김민섭입니다.
주세요. 네. 이름 밝혀졌네요.
열 살, 인천 한빛초등학교.
그럼 여기, 여기에서 슬라임티비 이름도 공개하고, 페카티비 이름도 공개할게요. 슬라임티비 이름은 김도현이고요.
예, 예, 예. 아!
페카티비 이름은 한연호예요. 오케이? 네, 저도 참다 참다 분발해서 그냥 했습니다.
아니, 근데 걔가 진짜 친한 아이돌이에요.
와, 노래 좋네요. 축하, 축하. 축하.
지금 자기가 망신들을 보고 있어요.
아, 아니, 여기 제일 어려워.
여러분,
아, 제가 재밌는 거 알아요. 제가 하파,
아, 진짜 그렇게 재밌는 거 많이 알아.
아, 저 하파티라는 건
앞에 가봐. 풍선 나눠줄 수도 있겠다. 앞에 가봐.
뭐야?
이거 재밌어. 네. 네, 그럼 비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요! 여기 할 수 있어요. 이거 아는데 이거 알죠?
네?
이거 알죠?
아니요, 저 몰라요. 여러분,
이거 부시는 것도 있어요. 부시는 거.
여러분, 조리티비는, 조리티비 이름을 공개할게요. 조리티비는 김윤아입니다.
결국은
우리 반.
네, 최나연 최나연 티비 중에서 여기 부시고요. 다다다다 다다.
그리고 얘 이름은 김멜섭.
아, 떨어졌어요.
얘, 얘 동생 이름은 김준섭입니다.
네, 오늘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럼 다음에 봐요. 그러면 이만.